그러니까 이게 육십 년 넘게까지 자기네 그런 그 자존감도 있고 프라이드가 있었던 사람이잖아. 근데 이제 그거를 아차! 아차 했던 게 이제 자기도 이게 또 들통이 나려고 하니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동대문에 있는 선옥당 옥보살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제가 오늘 시간에는 인물 신점 한번 요청 드려볼 거고요.
음, 음.
제가 이 사람의 사주만 먼저 드려보면서 궁금한 부분들을 질문 드릴 테니까 선생님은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이고 앞으로 보이는 미래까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바로 드려볼게요. 천구백오십칠 년생 유월 육일에 남성 인물이십니다.
음. 이 사람은 몸을 쓰는 직업이 아니라 펜을 잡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요. 음, 대, 집안 대대로 공부도 참 잘했고 또 머리도 똑똑하고 좀 자기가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 이분이.
음, 네네. 오, 네네.
근데 지금 이분 상황을 보니까 뭔가 위태롭고 뭔가 간당간당하다?
오,
요런 느낌. 음, 내가 보기에 이 사람이 좀 높은 관을 쓰고 있고 고위 공무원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있으면 자기 딱 소신도 있고 좀 자기 뭔가 그런 자존감, 자신감도 있어야 되는 상황이잖아.
음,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고 있다.
음.
안절부절 못한다. 불안하다. 요런 느낌으로 있어요.
선생님 지금 느껴지신 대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음,
근데 이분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성격을 보는데 이분이 젊었을 때까지, 젊었을 때부터 중년까지는 굉장히 자기 프라이드도 있고 소신도 굉장히 강하고, 응? 남한테 이상한 막 그런 행동들이나 이런 걸 전혀 안 하고 사셨던 분이야.
어,
정말 이제 깨끗한 사람, 법 없이도 살 사람, 그런 성격이었어요.
오, 네.
근데 이제 몇 년 사이에 이 중심이 흐트러진 지가 좀 되셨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분이 뭘 자꾸 받아먹었다고 보이거든. 막 현금이 막 이렇게 오고 가는 것도 보이고, 막 뒤에서 자기네들끼리 속닥속닥 하면서 뭔가 문서 같은 것도 보여.
네네. 문서 같은 거예요?
어, 막 큰, 막 우리 빌딩 건물 같은 거 있잖아.
네네.
그냥 되게 랩, 비싼 그런 고위 건물 같은 거 있지.
어,
그런 것도 받은 것 같아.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런 돈 맛을 봤다? 그전에는 이제 소신 있는 삶을 살았다고 했잖아.
네네.
그전에는 이제 본인이 돈이 그렇게 막 넉넉하고 막 풍족하지 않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돈에 이제 중심이 흐트러진 거지.
음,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요.
네네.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뭔가 원래 이렇게 말이 없는 사람은 아니었거든?
음,
근데 되게 조용해졌어. 말을 안 해.
맞습니다.
벙어리가 된 것 같아. 왜 말을 안 하지?
오,
아니, 이 사람은 분명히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거든?
네.
직업을 딱 보니까. 근데 합죽이가 됐어. <laughs> 합죽이가 돼가지고 어, 막 누가 이렇게 뭘 물어보잖아?
네네.
대답을 안 해. 쌩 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음, 맞습니다.
근데 왜 그러지? 되게 막 그럼 말하는 게 질문한 사람 막 무시하는 느낌이 들잖아.
음,
이제 차라리 뭐라고 뭐라고 대답을 하면 그 상대방이 속이라도 <laughs> 시원할 텐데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사람 미치고 팔짝 뛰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음.
그래서 이 사람한테 되게 사람들이 궁금한 게 되게 많거든?
아, 네.
근데 말을 안 해주니까 더 막 의구심도 들고 있었던 일도 더 커지게 보이고 막 그런 상황이에요.
음,
그리고 지금 이 사람에 되게 궁금해하는데 자꾸 말을 안 하니까 좀 혼란스럽지, 사람들도.
오, 음.
그러고 있는 상황.
아, 그쵸. 이게 말을 안 하면 오히려 이 사람이 진짜 뭘 했나 이렇게 많이 느끼잖아요.
응. 응, 응. 아, 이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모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근데 내가 볼 때는 자기가 이제 내가 아까 높은 관을 쓰고 앉아 있다고 했잖아.
네. 네. 음.
그 자리를 누가 앉히게 해준 사람한테 뭔가 지시를 받고 있는 것 같아.
아, 그 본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본인의 이 사람은 예전에는 소신 있게 갔지만 그 중심이 흐트러진 데가 됐잖아.
네. 네네.
그 돈 준 사람, 그 건물도 준 사람한테 지금 뭔가 휩쓸려 있고 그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분 지시를 받고 있고, 음, 또 그 사람을 어떻게 도와주려고 자기도 이제 머리를 쓰고 있는 중인 것 같아.
네네. 음. 음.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근데 그 사람을 또 도와주기에는 자기도 같이 이제 공모했다? 같은 이런 편이 된다고 이제 오해를 할까봐 본인이 이제 자기도 이제 살궁리를 해야 되잖아?
음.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응,
그러면 궁금한 게, 이 사람은 그럼 자기한테 득이 되는 일이면은 뭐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다 하는 분이신 거예요?
응. 아니지. 이 사람은 손해볼 짓을 절대 안 해.
음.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는 계산을 많이 할 거야. 물론 돈적인 계산도 그렇고, 그리고 자기 명예가 있잖아.
네네.
명예를 내려놓을 수가 없어. 이 사람은.
아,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육십팔 세면 이분은 늦게까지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야. 그 자리에 앉아서.
음,
근데 지금 사람들 뭐 여러 가지 구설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자기도 이제 혼란스럽고 이거를 자기는 그 자리에 앉아 있고 싶지만 사람들이 자꾸 막 옷을 벗어라, 막 내려와라, 뭐 자기에 대한 이런 험담 이런 욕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이죠.
네네. 음, 네. 아, 그럼 자기 명예, 그러니까 갖고 있는 걸 못 놓는 사람이네요.
음, 음. 그치. 이 사람이 명예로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이야. 근데 이게 중심 흐트러지니까 몇 년 사이에 이뤄진 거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육십 년 넘게까지 자기네 그런 그 자존감도 있고 프라이드가 있었던 사람이잖아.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아차! 아차 했던 게 이제 자기도 이게 또 들통이 나려고 하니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요. 이분이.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중요한 게 또 앞으로 일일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운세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음, 음. 근데 이분이 이 겉으로 봤을 때는 좀 건강해 보이는 것 같거든?
음,
근데 내가 이분 그 기운을 느끼는데 이 이제 겨울 수전에 보면은 이 사람이 건강이 좀 나빠질 것 같아.
네.
수가 사나워.
오,
지금 이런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있고, 음, 뭐 이런 간이라든지 폐 쪽으로 뭔가 좀 이상이 생길 수도 있다.
네네네. 음,
이 사람은 말도 조심해야 될 거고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 차분히 그냥 생각하고 그냥 혼자서 좀 자기 일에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음, 네. 음,
응, 응, 응,
음, 자기 일에만. 그럼 이분은 뭔가 나서서 뭔가를 한다던가 본인이 욕심을 낸다던가 그런 거보다는 지금은 이제 말년을 좀 정리하는 그런 시기라고 보면 될까요?
응, 응. 그치. 이제 그냥 해왔던 일을 그냥 그 일 열심히 하시고, 뭐 누가 뭐 어떻게 됐든 그거 기다 아니다 그거는 뭐 자기도 이제 뭔가 결정이 나겠지?
음, 음,
그냥 자기 했던 일 그냥 자기 소신대로 하시고.
네네.
근데 말년은 지금 그렇게 내가 보기에는 썩 좋진 않아.
어, 말년에는.
음, 지금 이제 거의 칠십 가까이 됐잖아?
네네.
음, 뭔가 초라한 말년, 쓸쓸한 말년, 이렇게 좀 우울한 말년, 이렇게 보여요.
음, 음, 본인이 했던 어떤 잘못된 일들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좀 약간 업을 치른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그렇지.
음,
자기도 내가 봤을 때는 좀 아차, 좀 실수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신점으로 한번 이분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대단한 사주만 넣었는데도 이렇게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선생님.
음, 음, 네. 아유, 뭐 기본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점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이분에 대해서 좀 새로운 소식이 들린다고 하면 한 번 더 정식으로 인사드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